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강프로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보라코인을 분석해드리면서 매매 전략 세워드릴 겁니다. 끝까지 영상 잘 보시고 수익 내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자, 보라코인 차트입니다. 자, 최근의 흐름을 보시면 아래쪽에서 이렇게 위쪽으로 단기 급등이 한번 나왔죠. 자, 이 코인은 이재명 코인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단기 급등 이후에 지금 고점을 잡고 이렇게 흔들면서 가격이 좀 빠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긴 어떤 흐름을 잠깐 보시면 이렇게 밀렸다가 반등, 다시 밀렸다가 여기서 이제 올라간 거죠. 그리고 지금의 자리는 바로 지난 고점 자리. 만약 여기서 이렇게 반등을 주게 된다면 지금은 이중바닥을 찍고 올라간 자리고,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가게 된다면 저점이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고 고점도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 추세로 흐름이 잡힙니다. 그래서 지금의 자리는 반등을 주느냐 아니면 밀리느냐, 거기에 따라서 흐름이 바뀌죠. 만약 여기서 지난 고점 자리에서 밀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서부터는 뭐 투매겠죠. 그러면 전저점을 깨고 급락으로 이어지는, 자, 그런 과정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반드시 위쪽으로 올라가는 이 상승의 신호를 줘야 됩니다. 자, 아래쪽에서의 거래 잠깐 확인해 볼게요. 지난번에 올라갔던 이 거래, 흔들면서 거래가 그래도 꽤 많습니다. 자, 올라갈 때 거래가 들어오는 건 좋아요. 그래야 상승, 이 거래를 밟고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흔들 때는 거래가 없는 게 좋아요. 그래야 거래가 없어야 이렇게 빠질 때, 그래야 다음에 상승도 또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거래가 시작되면서 올라가는 신호를 준 거죠. 자, 지금 자리에서 이 거래가 지금 터지고 있다는 건 어느 정도의 매도가 좀 나오고 있다라는 건데요. 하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완벽하게 분산이 나와서 가격이 떨어지는 이런 흐름은 아닙니다. 그러면 여기서 거래가 줄었던 거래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올려준다면 상승으로 방향이 또 바뀔 수가 있는 거죠. 아래쪽에서 추세지표 잠깐 볼게요. 이 추세지표의 흐름을요, 좀 크게 보겠습니다. 자, 밑에 쪽에서 이 추세지표는 조금씩 올라가요. 이렇게 저점을 여기 잡았다가 이렇게 올렸죠. 다음 저점 여기서 잡게 된다면 추세지표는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는 상승이 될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는, 여기서 이제 들어주게 된다면 흐름이 바뀌는 거고, 흐름의 전환을 이 자리에서 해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 일봉으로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일봉으로 보신 거고 1시간 봉을 보겠습니다. 1시간 봉의 흐름을 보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흔들리는 모습이 나와요. 자, 이걸 보려고 하는 건데, 자, 보세요. 위에서 아래쪽으로 흔들리면서 지금의 저점 자리가 어디인가를 파악해야 됩니다. 이 자리는 과거 여기서 올렸던 자리고요. 이렇게 올렸던 자리. 지금 자리는 아직 그 자리까지 오지 않았어요. 만약 여기서 가격을 올려준다면, 그러면 이번에도요, 최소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반등은 가능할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이 자리에서 아래쪽에서 위쪽까지의 어떤 이 구간, 이걸 본다고 하더라도 이 구간이 결국 이제 짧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래쪽에서 만약에 위쪽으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올라가지 못하느냐. 자, 밑에서 이 구간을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쪽을 보죠. 이렇게. 지금 이 가격의 밴드가 대략 27% 정도예요. 그러니까 지금 위에서 아래쪽까지의 하락 그리고 상승까지 이 폭이 한 27% 정도 된다는 거죠. 여기서 만약에 단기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단기 수익을 목표로 가도 27% 정도의 상승을 또 예상을 할 수가 있다. 하지만 만약에요, 이게 위쪽 고점이 뚫려주게 된다면, 일봉으로 다시 돌아서 본다면 여기서 위로 올라갈 때 상승 보세요. 대략 위쪽까지 본다면 100% 정도까지도 가능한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라코인은 지금 박스권 안에서 우리가 1시간 봉으로 확인을 했었고요. 그 안에서 저점에서 위쪽으로 틀어주는 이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만간 매수 타이밍이 잡힐 것 같고요. 그리고 예상되는 수익률은 지금 위쪽으로 봤을 때 27%는 단기 수익이고요. 조금 더 높게 본다면 100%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보라코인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또 어디에서 끌고 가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세한 전략 세워볼 텐데, 그 전에 최근 코인 시장 동향을 한번 살펴보시죠. 최근 코인 시장은 다시 불장의 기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위해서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발의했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현재 리플의 현물 ETF 신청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일가는 코인에 투자하기 위해서 무려 4조 원 조달을 추진하고 있죠. 그래서인지 요새는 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이때를 기회 삼아서 코인을 매수하는 기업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코인 불장의 기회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혼자 힘으로 어렵다면 저도 여러분을 돕겠습니다. 실제로 아래 배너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강프로라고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에게는 무료로 코인 매매 타이밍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제가 어떻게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렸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화면을 보시면 2월 13일 강프로라고 문자를 보내신 분을 기준으로 최근 매매 내역을 확인시켜 드릴게요. 그냥 단순히 흘려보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 직접 저에게 문자를 보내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매매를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투자금은 100만원으로 가정해보죠. 먼저 바운스토크는 이날 오후에 16,200원 매수 문자 보내드렸고 3월 21일 8만원에 매도하면서 394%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첫 투자에서 투자금 100만원은 494만원이 됐습니다.
다음은 이오스 코인인데요. 3월 18일 726원 아래로 매수 문자 보내드렸고 4월 3일 1240원에 매도하면서 70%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840만원이 되었죠. 이번에는 아르고 코인입니다. 4월 6일 100원 아래로 매수 잡아드렸고 4월 16일 620원에 매도하면서 520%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5208만원이 됐습니다. 다음은 버추얼 프로토콜입니다. 4월 22일 848원 아래로 매수 잡아드렸고 5월 27일 3200원에 매도하면서 277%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1억 9634만원 됐습니다. 그리고 오피셜 트럼프 4월 22일 12,700원 아래로 매수했고 이틀 만에 61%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3억 1611만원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켓 네트워크 5월 30일 상장 당일 단타 매매를 통해서 142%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2월부터 투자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문자대로 매매를 따라하셨다면 투자금 100만원은 정확히 7억 6,500만원이 되었을 겁니다. 코인 투자를 하면서 대부분 실패하는 이유는 대박 코인 하나 잘 잡아서 부자가 되겠다는 꿈을 꾼다는 겁니다. 물론 과거에는 그게 통했을지 몰라요. 하지만 최근에 코인으로 부자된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 사람들은 제가 여러분에게 앞에서 알려드린 방법대로 매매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그 기회를 여러분들에게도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온 차트는 여러분들이 보는 차트와는 다릅니다. 무수한 경험과 수도 없이 검증을 통해서 저점과 이 고점의 변곡 타이밍을 잡도록 설계된 차트입니다. 실제로 코인 부자가 되신 분들 중 상당수가 이 도움을 받으셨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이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배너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지금부터 강프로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세요. 저에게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는 수익을 꾸준히 쌓아갈 수 있도록 코인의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이유는요, 지금의 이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를 늘리고 채널의 규모를 키우기 위해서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지금부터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이 정보는 지금은 무료로 제공해드리지만 나중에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지금 이 정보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민하다가 늦지 마시고요. 지금 드리는 이 기회를 잡으셔서 꼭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